저스디스님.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디 사는 누구세요?
서교동 사는 허승이라 합니다.
아, 네, 노란 머리가 멋있으시네요. 네, 네, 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어떤 거 준비하셨나요?
저 그 에이오엠지의 사이먼 도미닉 씨 한번 해볼게요.
아, 에이오엠지의 쌈디님.
아, 네네네.
네, 바로 가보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네.
네.
어, 어. 어, 요한아, 씨발, 잘 지냈냐? 잘 지냈지? 이 씨발, 너 아는, 니, 니, 씨발, 웃어라, 이 새끼야. 뭐, 뭐하니, 니, 씨발. 뭐, 인스타 라이브 하면 존나 리얼 힙합인 줄 알지, 니. 존나 리얼 힙합 아니지? 요즘 나 존나 쇼미더머니 나가잖아. 쇼미더머니 잘 나가서 존나 돈 벌어야지. 뭔 말인지. 우리 왁구 존나 되잖아. 왁구 되는 사람들 잘 알지.
여러분들, 저스디스가 요즘 이렇게 좀 재미나게 많이 밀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랑 동갑내기 친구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친구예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셨죠? 일단 후보에 <laughs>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.